안녕하세요. 습관 영상 62일차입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뵙지요? 죄송해요. 오밤중입니다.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5월 11일 읽은 책은 Big Potential입니다. 커다란 잠재력이라고 옮기면 될까요? 숀 아처의 책이고요. 저는 이날 표지만 읽었습니다. 앞에 이렇게 있어요. 잠재력의 한계를 깨는 Big Potential. 그리고 최강의 관계 수업에 관한 책이다. 실은 이 책을 우연히 검색하다 도서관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저의 고민이 관계에 있거든요. 특히 가까운 사람들, 가족, 딸, 엄마, 지인. 그래서 이 책을 집어들게 되었고요. 앞쪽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스티브 잡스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위대한 성공은 절대 혼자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참 신기한 게요. 되게 진부한 표현이죠. 그런데 진부한 표현들이 의미 있게 다가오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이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저 공저 준비하고 있는 그 적적도 멤버들이 그러하고 제게는, 그리고 독서 모임에서 만나는 여러 선배님들이 제게는 위대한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모두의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함께 가는 사람들. 이 저자는요, 숀 아처인데요. 긍정심리학의 개척자들의 계보를 잇는 행복학의 권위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요즘 행복에 대단히 관심 많잖아요. 그리고 긍정심리학도 관심 있는 분야거든요. 게다가 행복, 성공, 잠재력 분야의 세계적 리더다? 와, 이 사람 글 읽어봐야겠는데? 라는 생각 들었어요. 그리고 유쾌하면서도 깊이 있는 행복한 강의, 그의 강의는 하버드대 최고 인기 강좌 1위였대요. 네. 그리고 테드 강연에서도 1,500만 이상의 조회수가 나왔다고 하고요. 12년에 걸쳐서 1,600여 명의 하버드생을 대상으로 행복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저는 2019년 이번 해를 저의 행복해로 지정했는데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저의 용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행성동행, 행성이야기, 그러니까 행복과 성공 이야기, 혹은 행복과 성공이 동행할 수 있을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행복한 성공? 요런 이야기들에 관해서 공부하고 생각을 담아서 또 책을 또 써보고 싶네요. 그래서 저희 다섯 번째 책, 여섯 번째 책의 또 하나의 주제는 또 행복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살아낸 대로 공부하고 글로 옮겨내고 싶어요. 이날의 영상은 숀 아처를 얼른 찾아봤죠. 테드에서. 행복 강의요. 행복의 특권 2012년 10월 9일의 영상이었습니다. 대단히 유머 있더라고요, 이 사람이. <laughs> 자신의 과거 얘기를 하면서 자기는 7살 때, 그리고 여동생은 4살이었을 때 얘기를 이렇게 하는데요. 그때 이제 여동생하고 3살 차이였는데 지금도 여동생이랑 3살 차이라고 <laughs> 이렇게 엉뚱한 포인트에서 막 웃겨요. 이 테드 강연자들도 그렇고 명강사들의 강의가 공통점이 있는데요. 제가 발견하기로는 유머예요. 이게 사람의 허점을 건드리는, 그러니까 예기치 않은 부분에서 빵 하고 느슨하게 사람을 이완시켜주는 유머. 네, 저도 그거 되게 공부하고 싶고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 이야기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유머 포인트를 제가 잡았고요. 그리고 우리 집에 신랑이 진짜 유머가 짱입니다. 신랑 꿈이요, 개그맨 되는 거였대요. 근데 유머는요, 삶을 잘 살아가는 지혜의 다른 말 같습니다. 그리고 매력적이에요, 유머 있는 사람은. 그래서 오늘 유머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요. 영어 읽어야죠. 그쵸? 여기 있다. <laughs> 이렇게 영어 읽어서 공부 안 되겠지만 일단 행복 습관을 이어나가는 것이 저의 목표니까요. 92 유닛 읽어보겠습니다. A widow is woman whose husband is dead. What's the name of the man whose car you borrowed? I met someone whose brother I went to school with. I met a man who knows you. I met a man whose sister knows you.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오늘 서희 유치원에서 서희 친구 아버지 외국계 분이신데요. 봤는데요. 참 단어로 질문했어요. 그리고 아, 이건 아닌데 라고 후회했지요. 유창하게 소통하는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영어 공부 해보려 합니다. 빠이빠이.